970이 최소 사양이라는데, 그것도 부족할 것같아 최소 사양일 뿐. 11시 방향 아래쪽. 일단은 사진을 다 찍어 놓을게요. 위치가 파악이 안 되니까 뭐. 아, 여기 있었구나. 이 위가 아니구나. Clear the tunnel. c l 아, 저 피한다, 피한다. 아, 저 움직이니까 화를 못 쏴. 있는 움직이지 마. 아, 또 움직여. 아하, 나 이런. 안 되겠다. 아, 저기 저격수가 있구나. 나 레이저 봤어. 레이저 봤어. 레이저 봤어. 아, 씨. 사진 찍고 있는데, 치사하게. 아, 여기는 스나이퍼 쓸 수밖에 없다. 그래도 한번 써보는 거지. 일단은 스나이퍼부터 먼저 처리합시다. Scarlet, 여기 하나 있. 저기 저기 스나이퍼 있죠? 오우 걸렸다. 스나이퍼가 안찍혀 <drink> <s2> 기 이제 없구나. 11시 11시. <laughs> 오케이, 나이스. I a r e to a e Boom. o o 죽어라. 움직이지마움직이지 마. 움직이지. 마! 자식이그렇지나이지만이안좋지죽을 어, 때가 지는데그렇지 됐다. t h 지 first gun 이 e c u r e d How am I s u p p o s e 이 to destroy it? 오케이첫 번째 포탄은 막았어요. 동지들부터 도와주래요. 어디 있어? 동지들이 어디 있어? 나온 줄 알았는데. 자, 애들 확인 좀 해볼게요. 위로 올라가야 되나봐, 그렇죠? 갑시다. 아, 아니네. 여기도 있네. 잠깐. 잠깐. 굿! 팔에 맞았는데 화살 아우 쟤 방탄복 입었어 아아 아 방탄복 죽었어 어디지 저기 오네요 여기 오네요. 아, 이런 이런 한 방에 안 죽어. 확실히 이거 봐. 확실히 한 방에 안 죽어. 방탄복 입으니까 안 돼. 안 돼. 안 돼. 이거 화살 쓰면 안 되겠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I'M CLIMBING DOWN! NO FEAR, SON GALEN! I HOPE YOU HAVE A GOOD HEAD START, GALEN! I'M COMING! KEEP YOUR EYES PEEL! e d 어있지 I NEED HIM FOUND! HURRY UP! 오케이, 좋았어, 갑시다! 좀 진행합시다 오우, 저격수! 오 예! 예, 저격수! 예, yeah, 저격수. 예, yeah, 나이스. Nice. 역시 저격수는 활로 쏴야 제맛. 여기 하나 있을 텐데. 아 마을에 있는 적들 모두 죽이기니까. 여기 있을 거야. 그렇지, 뭐 이건 한방에 보내버리지. 뭐... 요렇... 어, 없네. 어디 있지? 어디 있지? 닉네임 바스로 바꾸려고 했는데 에러 걸리? 어떻게 에러, 에러가 걸려요? 오야! 오뭐 이거! 오, 오 잠깐! 오, 갑자기 마지막은 화살로. 오유 야. 헤드샷 나이스 확실히 반, 방탄복 입어도 헤드샷 쓰면 헤드샷 맞추면 되네 아이씨 저거 왜안 부셔지지 작동된 건안 부셔지나 보네 아 되네 아, 기분 나빠 알람. 아직 다안 죽였나 봐요 아차아 저게 터질 줄. 와. 저게 터질 줄은 진짜 상상도 못했다. 아나저 그냥 모형인 줄 알았어. 아 처음부터 해야 돼. 아나 미치겠네. 과거로 돌아가고 싶다. 아니, 나 저거 발로 차도 안 터질 줄 알았어요 아, 너 괜한 짓 했네, 진짜 아... 무슨 짓을 한 거야, 내가 지금 여기 힘들게 왔는데 일단 나 발견 못했어요. 저격수. 오케이 좋았어. 아 저거 터트려서 적 죽이는 것도 있어요. 아긴 그럼 되겠네. 아나 뭐하는 짓이었지? 여기 앞에 또 저격수가 있는데. 저기 있죠. 나이스 nice 헤드샷! 이번에는 뭐 금방 갈게요. 방법은 알았으니까. d i r e 요놈! 아, 씨. 발로 차도 저런게 터지면 안 되지. 불량품이지, 저거는. 저거는 사람이 떨어. 뭐야, 지상에서 떨어뜨려도 안 터져야. 아이 시끄러워, 시끄러워. 안 터져야 정상 아닌가? 사람 높이에서 떨어뜨려도 안 터져야 정상이죠. 하는 거는 뒤에 공이로 쳐서 날려 보내는 거 아니야? 아, 게임이니까 그렇지. 아니야, 내가 힘이 너무 좋았던 거지. <목소리가 도착하자> <목소리가 도착하자> 오 씨. 어디 있지? 난뭐아 저기 있구나. 좋았어. 이위 하나 있는데. 이거 올라갈 수 있을까? 안 되네. 좋았어. 여기 하나 내려오고 있는데. 나 오시라. 오케이, 좋았어. 하나 더 어디? 아, 세 명. 세명 있죠? 어, 더우네. 네명 오네. 네 명. Somebody get eyes on him. 이 뭐야? 나 어디로 가고 있는 거야, 지금? We g o 발기력이 너무 좋아서. 어 어디지? 방금 있었는데. 일단 갑시다. 올라가자. 자. 더 높은 곳으로 지원군. 자, 좋았어. 조용히 보내자. 조용히. 아, 구당. 저 어디 가니? 나 여기 있는데. 오케이. 좋았어. 뒤뒤뒤뒤뒤 뒤, 뒤, 뒤. 아, 발당데. 오, 대형이다. 오케이. 오, 야, 뭐야, 쟤는. <laughs> 뭘쏜 거야? 좋았어. 어. 여기 올라갑시다. 올라가서. 그래? 죽이 되지 뭐아씨야 이거 터질 줄 몰라서 이거 참 아... 다된거 같은데? 이거 부숴야 되나? 다안 죽였나? 아또 있나 보네요? 밑에 있네 밑에 애들 오는구나 빵! <laughs> 오케이 다 죽였어 마을입구에서공병들만나기예 s yeah. o l d e r s r 아, 제이. 가 <laughs> 아, 여기로 바로 들어가려고 했는데, 걔는 죽을까봐. 죽을까봐 무서워서 못했어. 어, 뭐야 이 아. 뭐이고어나 지금 아 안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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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료부터 치료부터 오케이 한 번만 더응 음, 윙스트 윙스트 어렵죠 재밌어 오케이 다죽었 다죽었어 다 죽었어? 오케이. 또 오나? 아, 윙스트로 저기 한번 들어가 볼까? 좀 이따가? 해보고 싶어. 여기 딱 안착하는 거지. 아, 이게 5초 뒤에 발사되는 거구나. 죽어라! 죽어라! 어 저기 어디 있는 거지? 안 보여. 오케이. 아 이거 진짜 주사기 없으니까 미치겠다. 이거 여기서 계속 기다리는 거 맞나요? 뭐 하냐? 이래라, 아 이제 쏘는 거구나. 얘가 아까 안 나가던데, 뭐 말할 랬는데 까먹음. 나도 그래, 요즘에 맨날 까묵까묵해. 아, 야, 이거는... 안 되네 죽어라 죽어라 아 저거 왜안 맞지 됐다 아 됐다 좋았어 아 공병을 보호해야 저걸 발사하는 거구나 저 위로 가야겠네요 아닌가 밑에는 터졌는데 저 위에 있는 공병 보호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저거 폭파시켜야 되니까, 대포를 아닌가? 맞는 거 같은데, 맞네, 10초, 1 0초남았네 빨리 터트려. 어이구, 이거 바로 옆에 있는 거다 아는데, 아 멀티케아! 잘 가라! 하나 더 있네? 안 죽었나? 헤드샷! 헤드샷은 아니네요? 5초, 5초, 5초? 5초? 터져라! 그렇지! 화약 회수하기. 화약 회수? 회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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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회수. 회수. 오케이. 아, 아 이거 내가 하는 거야 이제. 아, 내가 하는 거야. 아 이런 어이 없는 갑시다. 이제 마지막. 역시 주인공이랑 마지막까지 노가다를 시키네요. 죽으면 살리고 죽으면 살리고 죽고 싶어도 살리고 어 어디야 어디어디어디 야음 근데 또 노가다도 이런 재밌는 노가다는 없을거야 음. 게임같은 노가다는 게임으로 하는 노가다는 여기 지금 여러 명이 있는데 얘네들 단체로 보내 주겠어. 뽕. 뽕. 그렇지. 가라. 가라. <laughs> 어? 어디 갔지? 내 밑에 있는데? 어기야. 오! 깜짝이야. 안 돼. 오지 마. 오지 마. 헤드샷! 좋았어 자 마지막인가요? 아 이거 됐어오 조심해야지 저거 어휴 괜히 발로 찼다가 지역을 소탕하고 폭발물을 발동시키기 소탕 다 했으니까 Yeah. Oh, that's it. Yo, you're in the clear. They would have flattened Utkash if it wasn't for you. I don't think people really know how much they owe you, Ajay. You've earned yourself a break. If <laughs> you, you have any unfinished business left, I suggest you take care of it.

아! <laughs> 씨, 말도 안 돼. <laughs> 이런 어이없는 죽음. That's it. You're in the clear. They would have flattened Oudkash if it wasn't for you. I don't think people really know how much I love you. You burned yourself a break. But a small one. If you have any unfinished business left, I suggest you take care of it. Kirat will need your undivided attention for this final push. Yeah. 좋았어. 아미타한테 갑시다. k e a look. He's u up e e h t h e e t h up h e r e He's up 칼치기 하려고 했는데 아 칼치기 하려고 했는데 잠깐만요. That's it. You're in the clear. They would have flattened o d k a s h if it wasn't for you. I don't think people really know how much they love me. 이거 근데 빠른 이동 해도 될것 같은데? 아미타 어디 있죠? 아미타 어디 있지? 아미타 응, 나무어로한대 맞았어. 곤장 맞았어, 곤장. 곤장으로 뺨 맞았지. <laughs> 여기 있구나. 아, 여기 빠른 이동이 아.. 헬기 타고 갑시다! 일단 내가 여기 온 이유는 주사기가 없어 어우 84,000 미쳤어 아.. 너무 비싸 어휴 35만 35만으로 뭐살거 있나? 없죠? 충전하자. 방탄복만 가져갑시다. 아, 여기, 아직도 어색해, 여기, 이 집은. 왜 이렇게 지어놨을까? 음 여기 아래지 있는데. 그래, 여기 아래지 하러 갑시다. 이거. get huh. that should have worked well it bloody did it well maybe you needed a longer fall maybe we need a higher table oh is he gonna be okay what oh he'll be fine just a slight setback fuck you you chav! oh come on yeah this will sort you out have yeah, a talk we call this one trapped in the closet in the closet yeah, hot and fresh right out the kitchen another topper stick it in my arm this time oh sorry mate this one's gotta go in your bum. in my what here wait oh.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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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교역소에서 오, 오, 날거나 시도하다가 죽거나 갑시다 저쪽으로. 낙하산 펴야 되나? 어, 아 물로 떨어지는 거구나. <laughs> 이런. 자. 빨리 갑시다. 무슨 장비를 자꾸 찾으래. 진짜 싫다. 그러니까